안녕하세요. 주식애소리의 애소리입니다. 우선 오늘 엔캠 다들 잘 파셨나요? 저는 시초가에 반 팔고 나머지는 장 완전 초반일 때 팔천삼백 원일 때 팔아가지고 <laughs> 네, 뭐 그렇습니다. 아쉬움이 당연히 남지만 요런 상황이 만들어졌으니까 아쉽고 억울하고 그런 생각이 드는 거지. 만약에 반대로 장 초반에 고점을 찍고 계속해서 흘러내렸다면 와, 나 진짜 잘 팔았다 라고 생각을 했을 거잖아요. 주가 흐름은 예측 불가의 영역이니까 이렇게 결과론적인 부분을 가지고 자꾸 미련을 가질 필요가 없습니다. 수익을 냈으면 무조건 잘하셨고요. 다들 축하. 네, 박수 치고 시작할게요. 네, 이제 다음 종목에 또 집중해서 수익을 더 내시면 되죠. 디어유와 비트나인, 아이티아이즈 일 일차 마감 상황 간단히 살펴보고요. 사실 이 일차를 예상하는 게 정말 너무 고난이도예요. 이렇게 겹친 종목들이 대부분 다 괜찮았던 사례도 얼마 없고 종목도 네 개나 돼서 어떤 결과가 나올지 감이 정말 잘 안 오거든요. 아무튼 그래도 한번 최선 다해서 해볼게요. 우선 디어유는 오늘 십오만 육천삼백팔십이 건이 접수가 됐고요. 그래서 균등 배정 주식수는 이 점 육사 주입니다. 내일 되면 추첨이겠구나 느낌이 벌써 오죠. 증거금은 약 구천이십팔억 원 정도가 유입이 됐고요. 그래서 비례 경쟁률은 백육십팔 점 삼팔 대 일로 마감이 됐네요. 최근에 아이피오들하고 비교해서 보시면 엔캠이나 지아이텍 이렇게 완전히 핫했던 종목들과 비슷한 수준의 증거금이 유입이 됐어요. 청약 건수는 또 훨씬 많았네요. 그래서 우선 내일의 청약 건수는 얼마나 될까 예상을 해보면 보통 일 일차 대비해서 세 배에서 삼 점 오 배 정도가 유입이 되는데요. 최근 카카오페이의 한국투자 청약 건수가 오십칠만 건이 넘었어요. 디어유는 그 정도에는 못 미칠 것 같고요. 한 오십삼만 건 정도를 잡아봤습니다. 그러면 균등은 영 점 칠팔 주. 그래서 추첨해서 당첨이 돼야 한 주를 받을 수 있겠는데 그 확률이 그래도 아주 낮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 내일 청약 증거금은 얼마나 유입이 될까? 앞에서 얘기했지만 일 일차 증거금이 엔캠과 지아이텍하고 비슷한 수준이었잖아요. 그래서 이 일차에도 비슷하게 증가할 거라고 단순하게 생각을 했습니다. 어, 청약증권사가 한국투자증권이고 우대 고객도 꽤 많은 증권사라서 더 유입이 될 수도 있겠지만요. 이번에는 네 개 종목으로 자금이 분산되니까요. 그냥 비슷한 수준으로 잡아봤습니다. 네, 십칠 조. 그러면 비례 경쟁률이 삼천백칠십 대 일 정도로 계산이 되거든요. 그래서 삼천이백 대 일로 잡으면 한 주를 받기 위해 필요한 청약 증거금인 약 사천백육십만 원 정도가 나옵니다. 네, 그래서 오사육입 적용한 주식수 계산해 뒀고요. 괄호 안에 빨간 글씨는 청약 단위에 맞게 제가 올림을 한 수치입니다.
예측 경쟁률을 기반으로 했기 때문에 내일 경쟁률을 실시간으로 체크하면서 다시 무조건 다시 한번 체크를 해야 되고요. 보면 제가 노란색으로 쳐둔 비례 네 주 구간 만 이천 주를 청약하면 네 주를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이 만 이천 주가 한투 온라인 오십 퍼센트 등급의 최대 청약 한도예요. 그래서 이 등급에 해당하는 분들은 풀 청약 시에 비례 네 종, 네 주 정도를 예상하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 비트나인 볼게요. 비트나인은 총 오만 사천팔백구십구 건이 접수가 됐고요. 이미 다섯 주 밑으로 내려왔으니까 균등만 하실 분들은 열 주를 청약하시면 되겠습니다. 증거금은 약 천육십억 원이 유입이 됐어요. 그래서, 어, 디어유나 엔캠보다는요. 일 일차 청약 건수가 그나마 조금 비슷했던 종목들하고 비교를 해야 의미 있는 데이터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지엠비에스 엔지니어링보다는 청약 건수가 조금 많이 잡힌 거고요. 씨유테크나 바이오플러스에 비해서는 조금 덜 잡혔어요. 근데 유입된 증거금 규모로 따져보면요. 모든 종목에 비해서 낮은 편에 속하죠. 그쵸? 이 말은 이번에 자금 분산이 필요해서 그런 영향도 분명히 있겠지만 균등만 참여하신 분들이 그만큼 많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내일의 청약 건수는 오늘의 세 배 조금 못 미치게 잡았죠? 하나금융투자의 현대중공업 청약 건수가 십팔만 건 정도가 됐거든요. 근데 뭐 비트나인이 그 정도의 종목은 아니니까요. 조금 덜 잡았어요. 그러면 균등은 일 점 칠삼 주 정도, 그러니까 한 주에서 두 주 정도가 예상이 됩니다. 자, 여기가 문제인데요. 증거금을 감을 못 잡겠어요. 막 고민을 하다가, 어, 카카오페이를 기준 삼아서 예측을 해보자 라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왜냐하면 비트나인은 균등만 참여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요. 카카오페이가 전원 균등으로 진행이 됐잖아요. 그래서 거의 대부분의 국민들이 어떤 종목이든 균등 위주로 참여를 했을 때 유입될 수 있는 청약 증거금의 기준이 될 수 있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카카오페이에 유입된 총 청약 증거금이 오 점 칠 조였거든요. 근데 카카오페이는 최소 청약 증거금이 구십만 원이었죠. 그래서 사실 약 이백만 명이 총 참여를 했고 증거금 구십만 원을 투입했다면 일 점 팔 조 정도밖에 안 되는데 총 오 점 칠 조가 잡혔다는 뜻은 비례까지도 청약을 하신 분들이 좀 계셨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균등을 대부분 신청하기는 하지만 어느 정도 비례가 섞여 있는 카카오페이의 상황을 기준을 삼아서 비트나인도 예측을 해봤습니다. 비트나인은 최소 청약 증거금이 오만 오천 원이고요. 그러면 카카오페이의 약 십육분의 일 수준이에요.
그래서 오 점 칠조 나누기 십육 점 삼육을 하면 영 점 삼오조 정도가 나오니까요. 아, 비트나인도 균등을 위주로만 청약을 참여하신다고 하면 약 영 점 삼오조 정도가 유입될 수 있겠구나. 하지만 비트나인은 분명 비례까지 작정을 하고 청약하는 분들도 꽤 계실 것이기 때문에 제가 올려서 일조까지 잡았습니다. 자, 그러면 비례 경쟁률 칠백이 점 삼사 대 일 정도로 계산이 되거든요. 그렇다면 한 주를 받기 위한 청약 증거금은 약 삼백팔십오만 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와, 이렇게 되면 디어유하고 차이가 굉장히 큰데요. 같은 금액으로 청약을 했을 때 받을 수 있는 수량을 잘 따져서 판단을 해야겠어요. 근데 이 예측치가 <laughs> 저도 이번에는 많이 자신이 없어서 내일 다시 경쟁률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아이티아이즈도 볼게요. 총 육만 사천백십 건이 접수가 됐고요. 오늘자 기준 균등 수량은 삼 점 사육 주가 됩니다. 얘도 균등만 하실 거면 열 주만 청약하면 되겠죠? 네, 증거금은 약 천삼백사십삼억 원이 들어왔어요. 비트나인하고 비슷했습니다. 네, 그래서 아이티아이즈도 마찬가지 상황이에요. 청약 건수는 비슷한데 증거금은 훨씬 적은, 즉 균등만 참여한 분들이 많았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자, 그럼 내일 청약 건수 예상해보죠. 최근에 카카오페이 신금투 청약 건수가 십일만 건 정도였고 엔캠도 한 십일만 사천 건? 요 정도 됐었나요? 그렇기 때문에, 어, 아이티아이즈는 십만 건으로 잡았습니다. 그러면 균등은 두 주에서 세 주 정도로 예상이 되네요. 그리고 아이티아이즈도요. 카카오페이를 기준 삼아서 똑같은 방식으로 계산을 해봤고요. 그러면 영 점 사오조가 되는데 아이티아이즈는 비트나인보다는 조금 더 비례까지 투입하는 분들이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유통 가능 금액 측면에서 확실한 장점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조까지 잡았고요. 그러면 비례 경쟁률은 천오백이십구 점 이구 대 일 정도가 되는데요. 요것도 그냥 예측일 뿐입니다. 자신이 없어요. <laughs> 아무튼 그러면 비례 한 주를 받기 위한 청약 증거금은 약 구백만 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제 예측이 물론 틀리겠지만 만약에 이렇게까지 디어유하고 나머지 종목의 경쟁률 차이가 크게 벌어진다고 하면요. 차라리 남들과는 좀 다른 전략을 써서 틈새 시장을 노려서 비례 수량을 많이 받는 전략을 써야겠다 하는 분들도 꽤 많을 것 같습니다. 중요한 건 내일 실제로 경쟁률을 체크하면서 같은 금액으로 청약 시에 받게 될 예정 수량을 대충, 대충 계산해서 비교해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상황에서 하는 건 의미가 없고요. 네, 그럼 내일 커뮤니티 글을 통해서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엔캠과 함께 십일월을 수익으로 시작을 했으니까요. 이 기운 이어가서 이번 한 달도 공모주 수익 잘 내시는 한 달 됐으면 좋겠습니다. 내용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